안녕하십니까, 목우산장입니다. 오늘도 제주어 한마디로 시작하겠습니다. 촐람생이 하르방이 송악요름 탈에 완마심. 이 말의 뜻은 발빠른 할아버지가 송악 열매 따러 왔습니다 라는 뜻입니다. 그러면 오늘의 주제인 송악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송악은 우리나라 중부 이남에서 자랍니다. 잎과 열매가 아름다워서 공원이나 정원에 많이 심습니다. 절개지의 지피식물로도 아주 좋습니다. 그 송악은 약용으로 사, 사용합니다. 그 생약명으로는 상춘등이라고 합니다. 상록수이므로 사계절 아무 때나 채취가 가능합니다. 잘게 썰어 말려서 탕이나 차처럼 마십니다. 또한 약수를 담으면 아주 좋습니다. 약술은 담고 삼 개월에 찌꺼기는 걸러내고 이 차 숙성을 합니다. 담근 날 기준으로 일 년 후부터 그 섭취합니다. 송악의 그 약 효능으로는 간 건강에 좋습니다. 그래서 간염에 좋고 황달, 또 안면 신경마비에 좋습니다. 현기증, 고혈압에도 좋습니다. 관절염에 좋고 마음을 안정시키는 진정작용을 합니다. 그 송악은 기근을 내어서 돌담이나 나무나 바위에 붙어서 자랍니다. 길게 자라서 십 미터까지 자라는 식물입니다. 이 소나무도 이 송악을 많이 자라는 나무, 나무입니다. 그 담쟁이 같은 경우에는 흡착뿌리 때문에 소나무에서만 자라는 것을 약으로 쓰지만 그 송악은 흡착뿌리는 아닙니다. 기근입니다. 그러나 송악도 소나무에서 자란 것이 효능이 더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듭니다. 그 여러 가지 그 이제 우리 몸에 좋은 어, 송악입니다. 그 꽃은 시월에 피고 이 초봄에 그 열매가 까맣게 익습니다. 여러분도 또 이렇게 좋은 그 송악 그 많이 활용하여 건강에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오늘 영상은 이것으로 마치고 다음 영상에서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